가자!
두 개. 우와, 두 개. 한꺼번에 세 개.
예이! 내가 역전!
자, 하나, 둘, 셋, 28, 29, 엄마 끝이야.
28,
계속 세.
나, 30, 31,
30, 31, 32, 33, 34, 35.
35. 내가 이겼다.
엄마가 졌다. 엄마는 29개밖에 안 됐는데. 이 안에 손만 집어넣어서 어떤 물건인지 맞춰봐. 뭐가 있지?
응.
뭐야, 맞춰봐.
집게.
뭘까? 어?
이렇게, 응, 잡는 집게.
집게?
뚜껑 찢었을 때 집는 집게.
꺼내봐. 어? 맞았네. <laughs> 잘 맞추네.
응.
자, 맞춰보세요. 보지 말고.
알았어.
이번엔 좀 어려워?
안경.
어. 손에서 봐봐. 맞았어.
아빠가 안경이다.
안경. 아, 이거는 때밀이 아니고, 선생님, 뭐야?
병따기.
깜짝이. 너무 잘 맞추는데? 징검다리인데, 이 중에서 곤충만 밟아서 징검다리를 건너봐.
우와.
응, 또.
이거.
응. 엄마한테 물어보지 말고. 오! 내려와봐. 이번엔 동물.
정말 쉽지 뭐.
달팽이 빼먹었어. 달팽이도 동물이야. 어. 어?
한 번만 더 줘.
<laughs> 응.
모습이랑 다르게.
다르게? 아, 다르게 뒤죽박죽해서 또 할 거야?
응. 이번에는 동물인 것만 따라가 봐.
응.
엄마가.
엄마가 해? 자, 양말 짝찾기 놀이야.
찾다.
찾으면 차곡차곡 옆에다 놔둬.
난 두 개나 찾았어.
그럼 차곡차곡. 그렇지. 모양을 이렇게 맞춰서 포개. 네. 이거는 택배 온 거 스티로폼 박스. 5개. 망치 장난감도 어디 있는지 못 찾았어, 이거. 도끼로 한번 해봐. 손 조심하고. 잘 박네.
우와, 가게 됐다.
손 조심해. 다 박진 것 같아.